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토양환경 끝까지 함께하는 전나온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19년도 4회 기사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난이도는 한 중간 정도로 평가가 되고, 우리가 토양이라는 거는 정말 아무리 그 이론들이 많아도, 그러니까 개념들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외우는 거의 비중이 상당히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죠? 왜냐면 2과목도 거의 이제 법규 개념이고 4과목은 뭐 말 그대로 법규이기 때문에 거의 뭐 50%가 이제 거의 암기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1, 3과목에도 개념뿐만 아니라 암기 부분이 상당히 많이 수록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그 말은 제가 쉽게 얘기를 하면은 여러분들 계속해서 꾸준하게 내가 공학적인 머리가 없어, 나는 수학을 잘 못해, 과학을 잘 못해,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래 앉아 있는 것이 중요하다. 이거를 좀 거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용기를 내시고 누구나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1번 문제부터 활기차게 출발을 해볼게요. 우리 다 이제 기출문제로 다 문풀에서 했기 때문에 봤던 문제들도 많을 텐데 1번 보겠습니다. 유기질로 이루어진 늪지의 토양. 자, 힌트 나왔죠? 늪지의 토양을 나타내는 토양목, 이거 뭡니까? 늪지 보자마자 히스토졸 잡아줘야 되는 거죠. 그렇죠? 4번으로 잡아주면 되고, 1번 같은 경우에 뭡니까? 안디졸이죠. 안디졸은 화산회토고 얘는 특징이 알로펜하고 그리고 알루미늄이 많이 함유되는 애가 바로 안디졸이었죠. 뭐 엔디졸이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2번에 보면은 얘는 엔티졸이에요. 엔티졸. 엔티졸은 뭐였죠? 토양 생성 발달이 미약해갖고 층위가 분화가 없는 이런 토양이, 이런 토양목이 엔티졸이죠. 그 다음에 이제 버티졸은 제가 뭐라고 했어요? 버티졸, 팽창 수축이 굉장히 활발히 일어나는 토양목이 버티졸이다. 팽창성 점토광물이 뭐 버미큘라이트 같은 애들이 많아서 이제 버티졸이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우리가 찾는 늪지 토양은 히스토졸 4번으로 잡아주시면 되겠죠. 자, 2번으로 갑니다. 일반적으로 이거 오타입니다. 테트라클로로에틸렌. 죄송합니다. 자, 테트라클로로에틸렌, PCE. 자, 이거 헷갈리시는 분들 많아요. 이게 뭐냐면은 테트라클로로에틸렌이 있고, 아, 여기 있구나. 트리클로로에틸렌이 있어요. 자, 트리클로로에틸렌 또는 트리클로에틸렌은 TCE고요. 테트라클로로에틸렌은 PCE예요. 근데 이제 여기 이게 P가 있다 보니까 이거 P? 그럼 이거 다른 거 아닌가? T가 이게 테트라클로로에틸렌 아닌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T가 트리클로로에틸렌이고요. P가 테트라클로로에틸렌. 제가 다른 말로 퍼클로로에틸렌이라고도 그래요. 이거 들어보신 적 있죠? 퍼클로로에틸렌. 이렇게도 쓰기 때문에 PCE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Tetra 있고 T, trichloro 있고 다 둘 다 T로 쓰면 굉장히 헷갈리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퍼클로로에틸렌 해서 P로 표현이 되고, 얘는 이제 C가 두 개, 그 다음에 CL이 이렇게 네 개. 그러니까 tetra니까 네 개잖아요. 뭐가 네 개? Chloro가 해서 염소가 네 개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토양 중에서 분해돼서 나타날 때 당연히 뭐가 나타나야 되냐면 지금 4번은 무조건 아니죠. 왜냐하면 여기서 CL이 분해되는 산물이 뭐든지 나와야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은 자, 염소 포함된 애들이 뭔가 나와야 되는 건데 트리클로로에틸렌이 나온다? 아니죠. vinyl chloride가 나온다? 아니죠. 요게 염산으로 배출된다는 거예요. 염은. 그 다음에 탄소는요. CO2 만들어내고, 그리고 여기서 또 이 결합 구조가 형성되는 형태가 분해되면서 물이 형성됩니다. 그래서 세 가지의 염소에서 염산 만들어지고, 탄소에서 탄산가스 만들어지고, 구조적으로 물 만들어지고 해서 3번으로 잡아주시면 되겠죠. 이거는 그냥 뭐 토시 하나도 안 틀리고 과거서부터 너무나 많이 나왔기 때문에 테트라클로에틸렌 최종 분해산물, 물, 염소, 탄산가스다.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3번 잡아주시고, 자, 3번으로 갑니다. 토양 수분의 측정 방법과 가장 거리가 먼 것. 자, 우리가 구분해야 되는 게 수분의 측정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입경 분석 방법이 있죠. 지금 보시면 1번에 중량법, 2번에 장력계 해서 뭐 tension meter라고 하는데, 그 다음에 3번에 중성자법, 4번에 비중계 분석법이 있는데, 자, 비중계 분석법 보세요. 얘는 뭐예요? 얘는 입경 분포 측정 방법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4번으로 잡아주시면 되겠고, 제가 그 해설에 좀 구분을 해놨습니다. 수분 측정 방법하고 입경 분포, 입경 분석 측정하는 방법.